웃음 반에 눈물 반 인생, 무엇을 찾으러 왔나, 무엇을 얻으러 왔나, 한 번뿐인 여행길에서 허무한 욕심 욕심일랑 생각을 마라. 행복이란 가슴에 있다. 조그만 웃음 하나 습관 머물면 하루가 좋아 평생이 좋아. 흥겨운 북거리 장단 어깨춤을 추어라. 신명나는 세상 어허야. 자, 신명나는 세상, 고송해 선생님께서 부른 노래입니다. 어, 신곡이기 때문에 제가 좀 이렇게 지도를 하고 싶어서. 자, 노래는 그다지 어렵진 않은데 이 마지막 부분이 조금 예, 어, 어허허야 여기서 어, 버벅될 수 있는데 거기서는 자유스럽게 부르세요 그냥. 자, 그게 크게 흠결이 되진 않습니다. 한번 봐볼게요. <clears throat> 여기서 그러면 한 박을 쉽니다. 웃음 반에 눈물 반 인생, 눈물 웃음 반에 눈물 반 인생. 이것을 제가 어떻게 부르냐? 웃음 반에 눈물 반 인생, 이렇게 할 거예요. 봐보세요. 웃음 반에 눈물 반 인생. 여기서 한 박 반을 쉬어요. 무엇을 그래요. 무엇을 아니고 무엇을 찾으러 왔나, 무엇을 받으러 얻으러 왔나, 그러죠. 무엇을 찾으러 왔나, 무엇을 얻으러 왔나. 왔나를 한번 와대다가 어, 액센트를 한번 줘보는 거예요. 한번 어, 거기서 꿈, 저 뭡니까, 음, 한번 그 비틀어 보는 거예요. 얻으러 왔나, 이런 식으로 꺾어 보는 거죠.
한 번뿐인 여행길에서, 한 번뿐인 여행길에서, 길에서요. 허무한 욕심, 욕심일랑 이런 식으로 갑니다. 자, 봐보세요. 자, 여기서 가볼게요. 허무한 욕심, 욕심일랑 생각을 마라, 생각을 마라 그렇게 됩니다. 각에서 을까지는 어, 어떻게 돼요? 저기 저 쉼표까지 한 박 반을 가는 거예요. 생각을 마라 이렇게 합니다. 허무한 여기 한번 가볼까요? 자, 허무한 욕심, 욕심일랑 생각을 마라. 그렇죠. 행복이란 가슴에 있다. 행복이란 가슴에 있다. 가슴에 있다. 행복이란 가슴에 있다. 에 있다입니다. 제가 앞에 한 부분 좀 틀렸던 것 같아요. 행복이란 가슴에 있다. 그 다음에 조그마한 웃음 하나 입가 머물면, 거기 한번 가볼게요. 행복이란 가슴에 있다. 하나, 둘, 셋. 조그마한 웃음 하나 입가 머물면 하루가 하루가 좋아 평생이 좋아. 여기 신박이 없어요. 입가 머물 머물면 하루가 좋아 평생이 좋아. 평생이 좋아. 이 생이 좋아 그죠? 평생이 좋아. 이렇게 해볼게요. 하루가 좋아 평생이 좋아. 자, 여기서는 평생이 좋아 보다는 평생이 좋아 이렇게 빨래줄 쳐진데 거기서 끝나는 부분에서 어, 비브라토를 치는 게 어, 더 낫다는 것으로 악보가 그려져 있네요. 봐보세요. 해볼게요. 하루가 좋아 평생이 좋아.
흥겨운 굿거리 장단 어깨춤을 추어라 어어 어라예요. 추어라가 아니고 추어라. 가볼게요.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자, 봐보세요. 흥겨운 굿거리 장단 어깨춤을 추어라. 신명나는 세상 어허야. 여기가 좀 제가 부르기도 고약스러워. 몰라 이렇게 해놨는지. 신명나는 세상 어허야 이렇게 합니다. 봐보세요. 신명나는 세상 어허야. 자, 그러면 원템포로 해서 어, 이거는 앞에가 에, 저기 약간의 그 전조 전주 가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전주 간주를 짧게 하지 않고 그대로 일, 이 절 한번 불러볼게요. 웃음 반에 눈물 반 인생 무엇을 찾으러 왔나 무엇을 얻으러 왔나 한 번뿐인 여행길에서 허무한 욕심 욕심일랑 생각을 마라. 행복이란 가슴에 있다. 하나 둘 셋. 조그마한 웃음 하나 입가 머물면 하루가 좋아 평생이 좋아. 흥겨운 굿거리 장단 어깨춤을 추어라. 신명나는 세상 어허야. 웃음 반에 눈물 반 인생 무엇을 찾으러 왔나 무엇을 얻으러 왔나 한 번뿐인 여행길에서 허무한 욕심 욕심일랑 생각을 마라. 행복이란 가슴에 있다. 조그만 웃음 하나 입가 머물면 하루가 좋아 평생이 좋아. 흥겨운 굿거리 장단 어깨춤을 추어라. 신명나는 세상 어허야. 조그만 웃 제가 사례가 들렸습니다. <clears throat> 조그만 웃음 하나 입가 머물면 하루가 좋아 평생이 좋아. 흥겨운 굿거리 장단 어깨춤을 추어라. 신명나는 세상 어허야.